어르신들, 비싸서 미루던 필수 예방접종 무료로 맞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어르신들 대상포진 주사 비싸서 미루고 계셨나요? 이제 수십만 원 내고 맞지 마세요. 나라가 공짜로 주사 놔드립니다. 바늘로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 때문에 울고 한 번 걸리면 평생 고생할까봐 겁날 때 자식들한테 주사비 달라고 하기 미안했던 마음, 제가 그 걱정스러운 심정 누구보다 잘 압니다. 하지만 이제 아픈 거 참으며 살지 마세요. 2026년 정부가 어르신 예방접종 예산을 늘렸습니다. 이 혜택 몰라서 병 걸리고 고생하면 어르신만 손해죠. 나라가 주는 무료 예방접종 당당하게 받으세요. 수십만 원 하는 대상포진 주사는 물론이고 독감과 폐렴구균 주사까지 싹 공짜로 놔드리니 신분증 들고 지금 바로 보건소로 가세요. 건강하게 지내시는 게 자식 돕는 일입니다. 어르신이 안 아파야 자식들도 마음 편히 일합니다. 어르신의 무병장수를 국가가 끝까지 응원할게요. 대접받으며 안 아프게 사실 자격 충분하십니다. 누가 대상이고 어디서 신청하면 되는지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영상에 담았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주사 선물 받으세요.